안녕하세요. 브이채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솔로몬님의 신간 소식이 전해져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국민가수 이솔로몬님의 이천이십삼 년 신간 엄마 그러지 말고는 시쓰고 노래하는 아티스트 이솔로몬님의 종이책 출간으로 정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모니언즈에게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. 선주문 기간은 이 주간으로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부터 십이월 칠일 수요일 자정까지라고 합니다. 신간 제목은 엄마 그러지 말고, 또 도서 관련 주문은 공식 카페에 공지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또 저희들은 선주문 클릭 클릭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우리 귀한 이솔로몬님, 대한민국의 대표 시인 이솔로몬님의 신간 이천이십삼 년 신간 엄마 그러지 말고. 이솔로몬님은 케이비에스 투 수목드라마 오에스티 알아채줘요, 리마인드 포앤 프로젝트 첫 번째 음원 안 되는데 발매 이후 첫 싱글 앨범 시인에 이어 또 신간 이천이십삼 년 신간 엄마 그러지 말고까지 정말 위대한 일들을 계속 만들고 있는 이솔로몬님, 이솔로몬님을 언제나 응원합니다.
당신이란 밤바다 헤치는 배 날 당신께로 갈 테니.